조졌는데 이거?
오늘은 저의 송별회예요.
자기 송별회 소개 뭐야?
오늘 컨셉 is 나의 송별회.
저는 탈색했어요.
아. 이거 봐봐. 이거 개 많이 꼈어.
차돌박이라 어쩔 수 없어.
뚜뚜뚜.
짜라란 두 판째.
아니, 마치 회로 먹은 것처럼 하란 말이야.
그게 되냐고.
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지니 나 혼자 기다리나봐.
그대가 행복한 나라서 그대 말이면 모든 걸 했었죠. 정녕 같은 기다림도 그대 모르게 좋아.
끝을 혼자 전해버리고 나를 두고 나가. 내가 잘못한 했다면 내가 미안하다고.
떠나지 말아줘. 호주까지.
아, 요즘 주인공 느낌 요즘 빠져있는 소은이의 취미생활.
나 요즘 실, 실뜨기, 아니 뜨개질, 뜨개질.
실뜨기? 뜨개질? 실뜨기.
<laughs> 색깔 조합을 원하시는 걸로 가져왔어요.
와, 아, 네잎클로버 있네.
내 클럽도 열심히 만들었어요.
야, 완성도가 한 방에 좋아졌는데?
어.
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 드릴 겁니다.
뿌뿌뿌뿌.
이렇게 신중해 먼저 선점하면 그게 그거야.
난 요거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 이것도 찍어줘야죠.
이제 시작해.
어.
삼 개월 안에 돌아와. 삼 개월 아니어도 돼.
삼 년 후여도 돼?
<laughs> 어?
삼 년 후여도 돼?
아니 삼 년.
안 돼. 삼 년 후까지는 뭐 포로리가 못 견딜 것 같은데.
뿅.
음, 짜란.
오, 귀여워. 스누피.
아니 거기는 우리나라 수건 사이즈가 없대.
유. 응. 아, 진짜?
어, 그리고 수건이 되게 비싸대. 그래서 그냥 쓰고 버리고 오라는 느낌으로 했습니다.
음. 오. 네.
<laughs> 네, 잘 다녀오세요.
잘 갔다 올게요. 여기 은영 언니가 만들었던 우리 디저트 어디 갔어?
<laughs>
짜란. 원이. 어, 오.
그건 호신용 스프레이예요.
아, 진짜요? 여기서 써봐도 돼요?
아, 오늘 다 뒤지는 거야? 오늘 다 뒤지는 거야?
뭐 본인한테 쏘는 것만 괜찮아요.
어, 괜찮아요.
누굴 죽이려고요?
이해해줄게요.
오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그거 기내도 다 된대.
오, 진짜?
어.
그냥 이렇게 뿌리면 돼?
거기 설명서 종이 있어. 아까 드릴게 그거 설명서.
어.
셀 수 있으니까 지금 하지 마.
그래. 음, 바로 누르면은 되는 거야?
어, 여기다 여기다 싸봐.
진짜 터져도 되나? 안 눌리는데? 어떻게 하는 거야?
왜, 왜 설명서를 안 보는 걸까?
설명서.
<laughs> 설명서가.
설명서. 여기 버젓이 있는데.
일단 할 줄은 알아야 써, 써먹지.
그래, 그거 사용하기 전에 연습을 해보래. 오, 오.
오, 소리 들었어?
응. 시뻘게?
근데, 근데 저 안에 급할 때 저 안에 손가락을 넣어야 되는 거죠?
어휴, 어휴, 어휴.
언니가 맡은 것 같은데?
뭐야?
은영이가 다
언니, 언니.
<laughs> 왜 여기는 효과 없어?
난 기침하는 거지?
이거 들어와.
언니가 다 가져갔어. <laughs> 언니가 다 가져갔어, 그거.
혹시 코도 막혔어?
<laughs> 한번 맡아보실래요?
혹시 귀도 막히고 코도 막힌 거야? 줘봐.
맞나 봐.
아니, 나네.
나?
후추 스프레이야.
응.
그거를
음.
음.
얼굴에다가 쏴야 된대.
<laughs> 아, 나는 확 왔는데 저 언니 코 뭐야? 그래서 일단 집에 가서 읽으시고요.
함부로 누르지 말라. 아 예, 아 예, 감사합니다.
일단 네, 네.
잘 쓸게요.
호주는 치안이 안 좋으니까 예, 몸 조심하라는 겸 해가지고 예.
안 좋아. 네. 아, 감사합니다. 항상 가방에 넣고 딱 안 돼 치고 <laughs> 잠시만요. 이거 후추 필요할 때 해 먹어도 돼.
먹어 먹어 먹어
먹어봐, 먹어봐.
세리나.
먹어 먹어 먹어. 한번 시도해봐.
아니 약간 색깔이 색깔이 그런 스타일이야.
그래, 입에 뿌리면 되겠다.
아니 그러지 말고 요리할 때 요리할 때 소스.
제발 멈춰.
그냥 잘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
잘 다녀오세요.
잘 갔다 와.
귀여워.
아, 저기 내 키링 달렸다.
어, 키링. 나도 거기 가면은
저기.
내가 딱 좋아하는 두 개 색깔이야.
음. 완전 뜨뜻.
어.
아니, 이거 처음에 만든 거 보고 언니가 너무 <laughs> 이런 표정으로 야, 이거 진짜 만든 티 난다 이러면서.
이런 걸 만들었다고?
가지마 가지마.
언니 뭐야?
우리는 우리는 우리는.
아.
간다!
아 너무 넘친다.
사랑해 너만을 사랑 다시 태어난대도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이야.
아 너무 넘친다.
영원히 너를 사랑해.
이렇게 만나서 반가워. 내일 또 봐. 안녕.
준비되어 있어?
여러분, 이 언니 튀어서 좀 안 될 것 같은데.
튀었다고?
언니 튀잖아.
어, 튀지.
눈 찌르지가 울어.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 함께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.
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저 모두 성감과 글로를 벗어던지고 자유를 찾아 떠납니다. 안녕.
개 똑같은.
오늘 송별회 만족스럽습니까?
네, 만족스럽습니다.
네, 만족스럽습니까?
빠. 네. 여러분 모두 안녕.
주인공이 되신 기분이 어떠세요? 주인공 이제 그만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알았어.
두 번까지만 재밌는 거야.
<laughs> 더는 아니야.
단호하네, 단호하네.
더는 아니야. 아, 내 깜바도 좀 주세요.
깜발하는 줄.
삼바 빠바바.
건물 사이
피어난 장미. 오케이, 컷. 그냥 기본 기본으로 가고요.
Yeah,
오케이. 어, 십 회 촬영인데?
너랑 나랑 하나 시켜서 큰 파트 하자.
아, 이렇게 좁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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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잠깐만, 너무 작은데?
가로로 찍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
어, 왜 이렇게 뿌예? 어디?
아, 조졌는데 이거? <laughs> 지금 힘겨운데? 이거, 이거 맞아?
진짜 힘들어. 이거 맞아?
왜 급격히 말이 없어졌어? 아까랑, 아까랑 텐션이 너무 다른데?
아, 뭐지?
오늘 주인공 다 덥나봐. 열기가 지금.
화화해, 화화해 지금.
열기가 장난 아니네.
으아, 정말.
네, 네. 이제 그만해.
아, 힘들어.
이제 그만해. 너무 더워.
아, 열기 미쳤다.
너무 더워.
난 하나도 안 더워.
코에 땀이 쩔어.
아, 나도.
나도 너무 더워.
아,
건물 사이 피어난 장미.
아, 좋아요.
사진 찍어?
버섯.
나 안 돼.
카메라를 아무도
아, 나 핸드폰 저기 있어.
아,
난 찍은 애 안 꼴자.
아 여기 있으면
하트 크게 해서 얼굴 가운데 박아놓는 거.
어. 이게 뭐야?
어?
그거 그거
어, 위에서 하고 아래에서 이렇게 하고.
뽀로로 이렇게 이렇게 해봐봐. 아니 그 상태로 앉아서 이렇게 해봐봐.
이렇게?
그럼 내가 이렇게 해야 되나?
아니, 뽀로리가 가운데로 들어, 일어나봐, 너.
어. 아
우리가 하트를 만드는 거지. 너 한 중간 정도로 스쿼트 자세로 좀 해봐.
그러면은 우리 이 우리 아이고 괜찮은 거야? 아니 언니 뒤에 있어.
아까부터 계속 스쿼트를.
언니 스커트를 잠깐만, 이러면 난 어떻게 찍어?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얘가 찍어야 돼.
<laughs> 이거? 아, 아, 아.
아. 얘가 찍어야 돼.
안아줘.
뽀로로 가기 전에 다이어트 한다고 했었잖아.
안아줘.
아니 가서.
음, 글렀어.
아, 음.
가면 이제 다이어트 쭉 빠질 거니까.
글렀어. 가서 다이어트해.
그럼 그럼. 제일 좋아, 제일 빠지기 좋아, 제일 최대치 몸무게니까.
안녕.
건강하게.
조금이라도 빼도 뺀 거야.
<laughs> 바이바이.
이게 뭐 하는 거지? 모르겠어.